안녕하십니까. 연세대 보건대학원 융합보건의료대학원의 감염병 역학을 하고 있는 권준욱입니다. 오늘은 어, 우리가 환경오염 중에 플라스틱, nanoplastic, microplastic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어, 저널 중에 Journal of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의 original research 하나로 해안가에서 어, microplastic level과 함께 인근 지역 카운티의 미국입니다. Cardio 어, metabolic disease의 유병률을 비교 조사한 연구가 발표가 되었는데, 내용을 보게 되면 어, 당연히 microplastic level이 높을수록 어, cardiovascular metabolic disease의 유병률이 더 높게 나왔습니다. 어, 방법을 보게 되면 약 한 어, 해안가로부터 이백 마일 이내에 위치한 지역의 카운티들을 대상으로 해서 그 카운티의 거주 인구를 여러 가지 카테고리에 한 네 단계로 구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음, 이 연구가 이루어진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 년 사이에 에, 미국에서는 우리나라의 건강영향조사 등과 비슷한 조사인 어, The Behavioral Risk Factor Surveillance System이라 그래서 다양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여기에서 어, 이형 당뇨 그리고 coronary artery disease, stroke 같은 것을 어, 그 카운티마다 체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어, 통계학적인 분석을 했습니다. 어, 대상 인구의 연령이라든지 쭉 나와 있는데 어, 결국은 카운티별로 어떤 해안 지역의 경우는 microplastic concentration 농도가 높은 지역이 있을 것이고 낮은 지역이 있을 것입니다. 높은 지역에서 통계학적으로 유의하게 이형 당뇨 그리고 coronary artery disease 그리고 어, 뇌졸중, stroke 등이 높게 나타난 결론을 얻었고, 이거에 따라서 좀 더 심도 있는 연구가 필요하다는 conclusion을 확보를 했습니다. 어, 잘 보이진 않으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 사진상에 보게 되면은 어, 그림이긴 합니다만 그 미국의 에, 지도의 그 외곽에 에, 좀 어, 이 밝은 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microplastic 농도가 좀 높은 지역들입니다. 좀 어찌 보면 뭐 재미있는 연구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음, 발상을 잘 해서 한 연구. 제목을 다시 한번 reading 해드리면 Marine Microplastic Levels and the Prevalence of Cardiometabolic Diseases in U S Coastline Counties. 우리 생활에서 microplastic level과 각종 질병의 직접적인 연관성을 다시 한번 확인해주는 의미 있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